나라가 왜 이렇게 됐나. 이명박 고대 후배의 옥중 답장. 수감 중인 이명박 전 대통령이 고려대 후배에 쓴 편지가 공개돼 관심을 끌고 있다. 이 편지는 고려대를 졸업한 한 성형외과 의사라고 밝힌 사람이 고려대 동문 커뮤니티 고파스에 공개해 29일 알려졌다. 글쓴이에 따르면 고려대의 02학번인 그는 이 전 대통령에 먼저 편지를 보냈고 답장이 왔다. 그는 많은 사람이 선배님의 진실한 업적을 알게 됐다고 했다. 인정하지 않고 싶거나 잘 모르는 사람들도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미국산 소고기를 먹고 중앙차로제로 편리해진 버스를 타고 지하철 환승을 하며 출퇴근한다며 저희가 사는 오늘의 대한민국이 선배님의 대통령 기념관이라고 밝혔다. 현 문재인 정부도 비판했다. 내세울 업적이 없는 이들이 북쪽의 그 부자들처럼 큰 동상, 큰 기념관을 만들어 놓고 낯부끄러운 미화, 왜곡을 하고 있다며 선배님의 업적을 지우고 싶어 수해와 가뭄을 막기 위해 애써 만든 보를 부수고 있다고 했다. 그는 이 전 대통령의 건강을 기원하며 응원하겠다는 말로 편지를 마쳤다.